안녕하세요. 트롯소녀 성민지입니다. 제가 출연한 삼방동으로 돌아와 뮤직비디오 다들 보셨나요? 제가 태어나고 자란 삼방동을 알리는 뮤직비디오니 혹시 못 보신 분들이 계시다면 유튜브 검색창에 삼방동 클라스 혹은 삼방클 검색하셔서 한 번씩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 보셨다면 지금 바로 삼방 챌린지에 도전하세요! 많은 상품들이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친구분들 혹은 가족분들과 열심히 준비하셔서 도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부터 간단하고 재미있는 동작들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동작이 없는 부분들은 여러분들께서 상상력을 발휘해서 짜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모두들 화이팅!
돌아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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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방으로 돌아와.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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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방사 들어와 삼방으로 돌아와.